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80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 380장 함께 찬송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삶이 주님 안에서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380장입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두려움과 걱정도 모두 다 주께 붙잡아 매게 하여 주셔서 삶의 모든 현장 속에서 흔들리고 요동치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의 인생의 반석 되신 그 주님 앞에 든든히 서게 도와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프고 괴로운 한 주를 대한민국의 온 국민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큰 위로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한 번 더 세워지는 이 민족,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위로가 필요한 것에 주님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품 안에 안기는 생명의 역사들이 이러한 시간들을 통하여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전체를 주님 앞에 맡기며 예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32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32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32절에서 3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도 아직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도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누군가의 하루 일과를 보는 것이 매우 흥미롭고 재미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이 자녀들의 하루 일과를 지켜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겠습니까? 자녀들의 아픔과 이 고통과 어려움을 보고 자녀들의 기쁨과 행복, 그들의 하루의 일과를 보는 것이 부모인 우리에게는 흥미로움을 지나 매우 흥분되고 때로는 가슴 졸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마가복음을 나누기 위해서 가만히 마가복음을 묵상하는데 이 불현듯 예수님의 하루 일과가 오늘 말씀 속에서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전에는 무심코 지나쳐서 읽었는데 예수님의 하루 일과가 오늘 성경 본문에 영롱하게 이렇게 새겨져 빛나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입대를 하니까 여러 가지 불편하고 힘든 것이 많이 있었는데 한 가지 좋은 것은 분명한 하루 일과가 있어서 그것을 따라 살기만 하면 그 하루가 마감되는 그 군인의 삶이 어떻게 보면 불편한 것 속에 저를 훈련시키고 연단케 하고 오히려 평안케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군인으로 내가 오늘 하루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이 삶의 일과가 정해져 있으니까 이 군인의 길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의 하루 일과는 우리 성도들이 따라가야 할 모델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하루 일과 속에 우리 성도가 매일 추구해야 할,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걸어가야 할 삶의 모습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하루 일과, 예수님의 하루 일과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의 하루 일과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하루하루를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야 할지, 귀한 삶의 발걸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배우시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새벽에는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해 보시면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이 마가복음 1장에는 예수님의 하루 일과가 이곳저곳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부터 21절, 마가복음 1장 21절부터 34절까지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에 오셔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시고, 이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들어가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고, 저녁이 되었을 때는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과 귀신 들린 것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에게는 하루 24시간이 모자랐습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이 예수님에게는 모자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그 바쁜 하루, 피곤한 하루를 보내시고 이 모든 시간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매우 특별하지만 늘 하던 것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읽게 되었습니다. 같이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새벽 아직도 밝기 전, 다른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당신의 가장 첫 시간을 구별해서 한적한 곳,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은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그의 하루의 시작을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서는 시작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은 하루를 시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요, 나의 능력이고 나의 지혜요, 나의 삶의 이정표라는 예수님의 고백이 묻어있는 오늘 우리 예수님의 삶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하고 찾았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과 기사를 보고 예수님의 이름을 연호하고 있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보다 내가 앞설 수 있기에, 자칫 잘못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인데 내가 교만하여 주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었기에 새벽의 가장 첫 시간, 가장 이른 시간 예수님은 기도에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영원한 고향이신, 영원한 목적이시고 영원한 능력이신 그 주님 앞에 겸손의 무릎을 예수님조차도 꿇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없으면 안 된다고 고백하셨고, 오직 주님만이 앞서가실 것을 기도하셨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도록 기도하시지 않으셨겠습니까? 예수님은 그의 하루의 가장 첫 시간 당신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맞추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앞에 자신의 삶을 튜닝하고 조율하고 새롭게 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그의 가슴에 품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당신의 가슴에 채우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셨습니다. 가장 순결한 찬양으로 주님을 만나셨습니다. 이 시간이 예수님을 만들어가는 영적인 창조의 시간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는 다음과 같이 그의 일기에 기록하였습니다. 요즘 내가 바빠진다. 더 기도해야 하겠다. 근데 우리는 반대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즘 내가 너무 바빠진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 루터에게는 삶의 무게와 스트레스와 바쁨을 이기게 하고 극복하는 것이 주님을 만나는 그의 기도였습니다. 그의 인생의 오아시스가 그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더 바빠졌을 때 다른 때보다 두 배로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의 모습도 똑같습니다. 바쁘고 일이 많고 모든 것이 잘 될 때, 사람들이 나를 높이고 내가 승승장구할 때 더욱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하루 일과의 모델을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그렇게 살고 계시지요. 우리의 가장 첫 시간을 주님을 대면하는 기도의 시간으로 더욱 아름답게 가꾸시길 바랍니다. 길든 짧든 상관없습니다. 교회에 나오실 수 있으시면 좋겠지만 나오시지 못한다 하시더라도 나의 가장 첫 시간을 주님을 만나는 기도의 시간으로 만드십시오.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우리의 삶을 둘러 감쌀 줄 믿습니다. 둘째, 예수님은 낮에 소명을 따라 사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은 낮에 소명을 따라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벽에 얼마나 기도하셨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짧지 않은 시간을 조용한 곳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 가셔서 조용히 짧지 않은 시간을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1장 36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새벽에 기도하러 가신 예수님을 찾아갔기 때문입니다. 왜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갔습니까? 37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날이 밝자마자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이 어디 있느냐고 소리쳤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듣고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는 것을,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보고 가버나움의 많은 사람들이요 아침 일찍부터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같이 마가복음 1장 38절과 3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이런 새벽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품으신 예수님은 사람의 필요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38절에 보시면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소명을 따라 움직이는 삶을 사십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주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사람의 요청에 따라서, 사람에 의해서, 세상에 의해서 움직이며 살아갈 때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의 필요에 따라 움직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따라 움직이셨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그 소명을 따라 움직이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흐름, 사람의 인도함, 사람의 말에 따라 움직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명이 예수님을 움직이셨습니다. 그래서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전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며 약한 것들을 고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 따라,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 사람에 따라, 환경에 따라 움직이지 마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을 따라, 세상에 따라 움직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매일의 삶이 주님의 목적과 소명에 따라 움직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또 하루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은 우리에게 주님의 목적과 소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주님의 목적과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을 따라 이 하루를 귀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저녁에 세상의 영향력을 끊으셨습니다. 32절과 33절 보시면 해질 때 곧 저녁에 가버나움의 온 동네가 예수님께서 계신 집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같이 마가복음 1장 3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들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저는 이 장면을 가만히 묵상할 때 예수님께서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에 세상의 영향력으로 아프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면서 세상의 영향력을 끊어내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길을 오래 걸어온 분들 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예전에 우리나라에도 참 귀신 들린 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제 고향교회에도 귀신 들린 분들이 몇 분 계셔서 그것을 날마다 놓고 기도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 악한 영향력 아래 놓여 있었던 것이 명백하게 보여질 때가 있었습니다. 하루를 마감할 때, 우리가 하루를 마감할 때 때로 우리들의 마음속에 많은 상처와 아픔과 세상의 영향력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루를 오늘도 마감하시게 될 텐데 우리의 모습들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어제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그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가버나움의 사람들과 같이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세상이 지배하여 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에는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영향력을 끊어내야 합니다. 하루를 마감할 때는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세상의 영향력이 끊어지기를, 세상과 사람에게 상처 입은 마음, 세상에 빼앗긴 우리 마음이 치유되도록 꼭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잠자리에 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루를 마감하는 기도는 주님, 내 안에 있는 세상의 영향력을 끊어주시옵소서. 나의 상처 입은 마음, 세상에서 흘러들어온 악한 것들이 내 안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영향력을 끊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손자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며 세상의 영향력이 끊어지시기를 하루를 마감하시면서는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같이 하루를 마치는 저녁에는 세상의 영향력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의 하루 일과를 우리도 모델 삼아서 예수님이 걸으셨던 삶의 길을 걸어가는 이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의 가장 첫 시간을 주님 앞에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 다른 어떤 날과 같이 그와 같이 기도하지 마시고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마음을 다 쏟아놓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하루 온종일 우리의 낮에는, 우리가 활동하는 시간에는 사람의 필요와 요구가 아니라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 세워주시고 부르신 목적과 소명에 따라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루를 마치는 저녁에 밤에는 우리 안에 남아있는 세상의 영향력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끊어내며 하루를 마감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라는 선물을, 이 24시간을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하루 일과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주님과 같이 이 하루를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루의 가장 첫 시간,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 우리의 요동치는 마음, 삶의 <laughs> 두려움과 걱정 앞에 주님 앞에서 무릎 꿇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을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수많은 사람 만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하여 살아갈 때 사람의 필요나 사람의 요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이 땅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그 목적을 바라보며 주님과 같이 소명을 이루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를 마감할 때는 세상에서 묻은 때와 먼지와 영향력들이 주님 앞에 끊어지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새로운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등마루의 모든 가정들, 또한 모든 삶의 현장들 위에 주님께서 앞서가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두 가지를 말씀 생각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쁠 때, 힘들 때, 스트레스가 많을 때 더욱 기도하며 주님의 소명과 목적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우리 자녀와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영향력들이 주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끊어지고 오직 주님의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이 하루의 첫 시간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